이재명 대통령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 공판 준비기일이 오늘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앞서 이 대통령은 경기지사 재임 당시 경기도 법인카드 등으로 1억여 원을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로 지난해 11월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4차 공판 준비기일을 앞두고 이 대통령 변호인 측은 연기를 요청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헌법 84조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법인 카드 유용 후 공판 준비 기일이 오늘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이 대통령은 경기지사 재임 당시 경기도 법인 카드 등으로 1억여 원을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로 지난해 11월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4차 공판 준비 기일을 앞두고 이 대통령 변호인 측은 연기를 요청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헌법 84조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번 재판이 조희대의 난이 현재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다시 일깨워주는 계기가 됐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수원지법 형사 11부는 오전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공판기일 지정 여부와 무관하게 이날 공판 준비 절차는 예정대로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의 업무상 배임 사건에 대한 사전 공판 준비 기일은 오후 4시 30분에 열릴 예정입니다. 재판부는 형사소송법은 공판을 공판 준비 절차와 공판 절차로 구분하고 있으며 준비 절차에서는 가능한 행위가 제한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공판 준비 절차는 효율적이고 집중적인 심리를 위해 재판장이 지정해 진행하는 절차로 본 공판 절차와는 다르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형사소송법상 공판 절차에 관한 규정이 준비 절차에 그대로 적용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형사소송법 제306조는 공판 절차의 정지에 관한 규정일 뿐 공판 준비 절차의 정지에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즉 공판 절차 정지 사유가 곧바로 공판 준비 절차 정지 사유가 되지는 않는다는 설명입니다. 앞서 서울고법은 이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 공판기일을, 서울중앙지법은 대장동과 백현동 위례개발 비리 성남FC 의혹 사건의 공판기일을 추정하기로 했습니다. 수원지법은 공판 준비 기일과 본 공판 간 법적 차이를 명확히 하고 예정대로 절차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재판부가 공판 준비 절차를 정상적으로 진행하기로 하면서 향후 재판 일정의 연기 여부나 방식은 오늘 오후 절차에서 결정될 전망입니다. 이래서 사법개혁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헌법에 규정된 내용을 무시하면서까지 이재명 대통령을 재판하려는 의도가 명확하다는 지적입니다. 실제로 공수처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대법원 판결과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과 관련해 조희대 대법원장 김주현 전 민정수석 등을 조은석 내란특검팀에 이첩했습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공수처는 지난달 시민단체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이 조 대법원장과 김 전 수석 외에 윤석열 한덕수 전 총리, 임은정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 등을 직권남용 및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한 사건을 특검에 넘겼습니다. 조은석 특검팀은 공수처에 1233 비상사태 관련 내란 사건 등을 이첩해달라고 요청했고 공수처는 이번 고발 사건도 수사 대상에 해당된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단체는 이들이 서울대 김앤장 출신이라는 연결고리를 바탕으로 내란을 모의하고 이재명 대통령을 낙마시키려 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번 이첩으로 특검팀은 공직선거법 위반 판결과 윤석열 구속 취소 결정의 배경 등에 대한 수사를 공식적으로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만 조사한다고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 오른팔들도 철저히 수사하고 처벌해야 한다는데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민심을 표현해 주십시오. 우리는 국민주권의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며 선출된 권력을 통해 실현됩니다. 선출된 권력은 대통령, 국회의원, 자치단체장 등이며 이로부터 임명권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국무위원들은 국회에 나갈 때 직접 선출된 권력을 존중해야 합니다. 국가의 기본 질서에 대한 문제인 만큼 국회에 대한 존중을 당부드립니다. 혹서가 시작되는 시점에서 장마 피해 대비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무더위에 쪽방노인 등 취약계층 보호에도 각별히 신경 써야 할 시점입니다. 최근 주택 부동산 문제로 혼란이 있었지만 주식과 금융시장이 안정화되며 대체 투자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공무원 여러분도 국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측은 내란 혐의로 수감된 군사령관들의 방어권 침해를 주장하며 인권위에 긴급 구제를 신청했습니다. 이에 따라 김용원 상임위원은 긴급회의를 소집했고 이한별, 한석훈 비상임위원과 3명이서 논의했습니다. JTBC는 당시 회의 내용을 담은 비공개 녹음 파일을 입수했는데요. 회의에서는 구속된 사령관들에게 보석 조치를 검토하고 언론 노출 시 수갑을 자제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내란 성립 여부도 불분명하다는 의견도 제기됐습니다. 그러나 회의는 돌발 변수로 안건이 각하되며 종료됐습니다. 문상호 전 사령관이 인권위 조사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위원들은 당사자의 뜻도 무시한 채 만장일치로 인권보호 권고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민변은 인권위의 독립성을 훼손한다고 비판 성명을 냈습니다. 한편 원민경 위원이 회의에 방청했다 쫓겨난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김용원 위원은 경찰 출동을 요구하며 회의장을 비웠고 결국 비공개로 회의를 마무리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방어권 보장 문제도 논의됐는데 김용원 위원이 직접 초안을 작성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회의는 인권위 직원들의 반발 속에서도 강행됐으며 김 위원은 서부지법 사태를 언급하며 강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국가기관일수록 더욱 공정하고 책임 있는 운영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시민의 감시와 참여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빠르고 정확한 정치 소식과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민주의식을 표현해 주십시오. 다시민주TV는 여러분과 함께 올바른 민주주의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좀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국회와의 관계에서 지금 약간의 뭐랄까 오해랄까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국민주권 국가죠. 이 나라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 국민주권은 첫째로 직접 선출된 권력에 의해서 그 국민주권이 발현되죠.
그리고 그 선출 권력으로부터 다시 이제 임명 권력이 주어집니다. 임명 권력의 정당성이 부여되죠. 대한민국의 선출 권력은 대통령, 국회의원 또는 뭐 자치단체장, 기초광역의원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그리고 1차적으로는 선출 권력으로부터 국민 주권이 실현되죠. 아무리 우리가 외형적으로 높은 자리, 높은 권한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임명된 권력은 선출 권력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회도 헌법에 그 국가기관 순위가 써져 있거든요. 아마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참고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국회는 국민으로부터 직접 권력을 위임받은 기관이어서 우리 국무위원들께서 국회에 가시면 그 직접 선출된 권력에 대해서 존중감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그게 개인적으로 좋든 나쁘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국가의 기본적 질서에 관한 문제니까 최대한 국회에 존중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제 혹서기가 또 시작되는데 지금 다행히 지금 장마가 계속 중이죠. 앞으로 지금 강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는 비 피해가 크게 이렇게 부각되는 데는 없는 것 같기는 해요. 다행스럽게. 근데 앞으로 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장마 대비나 혹서 대비를 좀 철저하게 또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여름이 돼서 이게 지금 혹서기가 도래하면 어쨌든 또 뭐 쪽방이니 뭐 이런 노인 취약계층들이 또 위기를 겪습니다. 또 각별히 관심 갖도록 잘 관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주택 부동산 문제 때문에 약간의 이제 혼란들이 있었는데, 하여튼 대한민국의 투자 수단이 주택 또는 부동산으로 한정되다 보니까 자꾸 이 주택이 투자 수단 또는 투기 수단이 되면서 주거 불안정을 또 초래해 왔습니다. 다행히 최근에 주식시장, 금융시장이 좀 정상화되면서 대체 투자 수단으로 조금씩 자리 잡아가는 것 같아요. 이 흐름을 잘 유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 지금 어쨌든 변환기인데 참 어려운 상황인 거 저도 조금은 이해를 합니다. 다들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렇게 최선을 다해 주시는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대한민국 5,200만이 살아가는 이 거대 국가 공동체의 중요한 책무를 이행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 각각의 개인의 순간순간이 국가의 운명과 또 5,200만 우리 국민들의 삶에 치명적 영향을 미친다는 걸 한시도 잊지 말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12.3 내란 사태 주도자들에 대한 수사가 한창이던 지난 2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측은 내란 혐의로 수감된 군 사령관들이 방어권을 침해당하고 있다며 인권위에 긴급구제를 신청했습니다. 신청서가 접수되자 군인권보호위원장인 김용원 상임위원은 곧바로 긴급회의를 소집했고 이한별, 한석훈 비상임위원과 모두 3명이서 안건을 논의했습니다. JTBC는 당시 대화 내용이 담긴 3시간 분량의 비공개 녹음 파일을 입수했습니다. 김 의원은 회의 시작과 동시에 구속된 사령관들의 보석 조치부터 언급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모든 것이 구속 상태에서 나오는 겁니다. 보석 허가를 적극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런 내용의 의견 표명을 할 필요가 있고,
장성들을 최고급 지휘관으로 지칭하며 수갑 사용을 자제해야 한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수임한 국군을 지휘하는 최고급 지휘관을 갖다가 언론에 노출될 때 이 수갑을 채운 상태를 노출할 필요가 없죠.
회의에 참석한 한석훈 위원도 내란죄 성립 여부 자체가 불분명하다며 거들었습니다.
내란죄의 성립 여부에 대해서 법리적으로 다툼이 있다는 거죠. 어쨌든 이런 법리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일단은 불구속하는 게 맞다.
회의는 별다른 이견이나 논쟁 없이 속전속결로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돌발 변수로 인해 긴급구제 안건은 자동 각하됐습니다. 정작 당사자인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이 인권위 조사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위원들은 문 전 사령관의 뜻조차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문상호 장군이 왜 조사를 원치 않는지 좀 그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게 본인의 진의가 맞아요? 그래요?
저도 믿을 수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안건이 각하된 이상 의견 표명이 필수가 아닌데도 위원들은 만장일치로 사령관들의 인권 보호를 촉구하는 별도 권고안을 의결했습니다. 당시 민변은 내란 공범의 방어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결정은 인권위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것이라고 비판 성명을 냈습니다. JTBC 이은진입니다.
네, 바로 이 녹음 파일을 취재한 사유 김희란 기자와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김 기자, 당시 비공개 회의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참 황당한데 현장에서 반대 목소리를 내다가 쫓겨난 사람도 있었다고요?
네, 김용원 인권위원이 긴급 소집한 이날 회의에 원민경 인권위원이 방청을 위해 들어갔습니다. 이 앞서 녹음 파일에 등장한 인물들이 모두 윤 전 대통령 방어권 안건에 찬성표를 던졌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어떤 논의가 오가는지 지켜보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김용원 위원 등이 경찰에 신고하라는 말까지 하면서 퇴장을 강하게 요구해 회의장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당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위원회로서 저는 퇴장할 의무가 없습니다.
지금 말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야지. 청원경찰 불러서 강제 퇴거시키세요.
국장, 네. 저희 중구경찰서에 연락하세요. 지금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있으니까 지금 연락하시라고.
김용원 위원님은 국민의 세금으로 상임위원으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국민을 고통과 시름에 빠지게 하는 행동들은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로남불식의 국민 이야기 제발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퇴장하세요.
네, 결국 일부 조사관들까지 퇴장시킨 후에 김용원 의원은 비공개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네, 경찰 불러 끌어내라고까지 했군요. 근데 이렇게 내란 장성들에 대한 논의를 하기 전에 윤석열 전 대통령 방어권을 보장해줘야 한다는 그 논의도 있었던 거죠.
네, 맞습니다. 군인권 소위위원장인 김용원 의원은 윤 전 대통령 방어권 보장 안건을 직접 작성한 인물입니다. 이 타임라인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2월 윤 전 대통령 방어권 안건이 통과됐습니다. 사흘 뒤에 앞서 리포트로 전해드린 내란 혐의 장성들에 대한 긴급 구제 신청이 접수됐습니다. 이 긴급 구제는 각하됐지만 김 의원 주도로 장성들의 인권 보호를 촉구하는 권고가 나와 논란이 됐습니다. 김 의원은 결정문 작성 당시 정작 당사자인 문상호 전 사령관은 조사를 거부하고 있다는 조사관 발언까지 차단하면서 회의를 끌어갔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위원장님, 다만 문상호 사령관은 전면적인 저희 위원회 조사를 거부한 사안이라서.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저희 조사관이 굳이 의견을 밝힐 필요가 없는 부분이고 위원들이 판단하는 문제니까 더 이상 발언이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인권이 또 항의 시위를 벌이자 서부지법 사태를 거론하면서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김 의원이 당시 어떤 발언을 했는지 이 부분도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사태가 이 서부지방법원의 난입 사태만큼은 아니라 할지라도 매우 불법적인 국가기관의 공무수행을 폭력으로 저지하는 사태라고 생각하고 수사기관의 수사 기타 적절한 조치가 있어야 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사법적 공방은 단순한 재판을 넘어 우리 사법체계의 공정성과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 불소추 특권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기소와 공판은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한 사법 수뇌부가 과연 정치적 중립을 지켰는가라는 의혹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해당 사건을 내란 특검에 이첩한 결정은 그 자체로 사법부에 대한 신뢰 위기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속된 군 장성들에 대한 인권위 회의에서 나타난 편향적 판단과 일방적인 의결 과정 역시 국가기관의 책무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감을 들게 했습니다. 회의에 반대 의견을 낸 위원이 쫓겨나고 녹음 파일에서 드러난 발언들은 법 위에 권력을 두려는 시도가 아니냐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이 보여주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우리는 정의로운 국가냐 아니면 권력의 도구로 전락한 시스템이냐의 갈림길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그리고 그 오른팔들에 대한 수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철저한 진상규명만이 무너진 정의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정치 소식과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민주의식을 표현해 주십시오. 다시민주TV는 여러분과 함께 올바른 민주주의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